저희였습니다.
어서 와, 어서 들어와.
앉아라, 앉아, 앉아.
뭐 이렇게 많이 차리셨어요? 야.
주식해서 돈 많이 버셨다면서요?
아이, 뭘요.
이놈이 우리 돈 3천 끌어다가 들어가서 나흘 동안에 500 플러스 500 대단하지?
예.
와. 대단하긴요. 기회 닿는 대로 앞으로도 계속해서 들어가 드릴게요.
정말이냐? 아이고 신나라.
아 배불러. 아 배불러.
아 고기가 커서 열나 배불러.
난 배불러서 죽을 것 같아. 잘됐다. 너 먹지 마. 미쳤냐? 누구 좋으라고?
아, 나 토할 것 같아. 야, 토하고 와서 먹어.
또 가져와.
아 배불러 미치겠는데 니네 엄마 왜 그러시냐? 사람 잡는다 잡아.
아, 이것까지 먹으면 진짜 배 터져 죽을지도 몰라.
그럼 그냥 가지고 내려가.
아, 배불러.
아 이렇게 배불러 본 거 진짜 처음이야. 아
이러다 사람이 배 터져 죽는 거구나.
배부르면 그만 먹지 왜 자꾸 먹어?
아, 음식이 있으니까 먹지. 얘 왜 이렇게 바보 같은 질문 하냐?
아유, 어려서 그래.
우리가 타이밍은 정말 기가 막히게 맞췄어. 그쵸?
주식은 타이밍이 아주 중요하죠.
아, 난 막판에 더 가지고 있자고 그랬거든. 근데 얘가 던지자고 그런 거야.
그거 더 갖고 있었으면 바로 떨어졌어. 그날 주가가 하한가야.
그러면 그날 떨어질 줄 아신 거예요?
그냥 느낌이죠 뭐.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 증권의 귀신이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
맞아. 근데 작은 아빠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원래 이 주식은 말이야 감각이 되게 중요해. 감각이 없으면 솔직히 돈 벌기 힘들어.
야야, 그 감각이 다 나한테서 물려받은 거야. 홍렬이 너 나한테 돈 내놔야 돼.
<laughs>
그럼 감으로만 하시는 거예요?
어?
그게 항상 통하나? 위험하지 않나?
야, 그럼 뭘로 하냐?
분석 자료 같은 거 안 보세요? PER나 뭐 PBR 이런 거.
그건 그냥 교과서에서 배우는 거고 우리나라 증시는 봐봤자 다 틀려. 너도 해보면 알아.
재황이 작년에 대성증권배 수익률 게임에서 3위 했어요.
그래?
그럼 작년에 수익률이 마이너스였겠네. 얼마였냐?
플러스 67%였는데요?
얘 주식하는 거 보면 정말 대단해요. 투자를 해서 정하면 그 회사 최근 몇 년간 재무제표, 주가 관련 지표, 각종 공시자료 뭐 이런 거 다 꼼꼼하게 챙겨봐요.
그런 거 봐봤다지.
저 이번에 얘가 뭐 종목 하나 찍었다 해가지고 100만 원씩 해서 들어갈 거예요.
요즘 장이 안 좋긴 해도 돈 벌 구석은 좀 있지.
야, 그럼 우리 한 번 더 들어가 보자.
그래. 여보, 우리도 들어가자.
이번엔 저도 껴주세요.
아 그래, 다 같이 들어가. 홍렬아, 아예 펀드를 하나 만들어라.
펀드?
응.
재밌겠는데? 이 기회에 그냥 노홍렬 펀드를 하나 만들어 볼까?
그래.
그래요, 해요. 우리 100만 원씩 모아갖고 펀드로 만들어요.
아, 그래.
아이고, 우리도 100, 100 해서 그럼 200 드릴게요.
저도요.
아빠 나도 과외에서 모은 돈 있는데 나도 껴줘.
너도?
아, 그러면 노홍렬 펀드에 가입한 사람이 나, 주현이, 애미, 그리고 미나 엄마, 윤영이, 그리고 민정이, 홍렬이 너까지 해서 7이네, 7.
7.
이야.
700?
700. 아, 그쪽 펀드는 큰데요. 우리 권재황 1호는 200밖에 안 되는데.
아, 그럼 작은 아빠한테 맡기세요. 되게 잘하세요.
아, 그래도 좀 재황이 믿을래요. <laughs>
재황이? 그래, 한번 해봐라. 뭐 돈 100 잃는다고 해가지고서는 뭐 당장 죽는 거 아니니까.
아, 잃긴 왜 잃어요?
야, 너 수익률 게임하고 실전하고는 정말 틀리다. 프로하고 아마는 엄청 틀려.
아빠, 우리 주식 오늘 뭐 살 거야?
마음에 정해놓은 건 있는데 딴 정보가 있나 해서.
안녕히 주무셨어요.
어,
권재황 펀드는 오늘 뭐 살 거야?
어제 나스닥 들어가 보더니 바이오 관련주 산다 그러던데.
바이오주 그거 거품이다 거품. 아, 그래서. 아, 여보세요? 아, 형수예요? 아, 전대요. 예, 이따 9시에 은행 문 열면 제 통장에 넣어주세요. 예? 아, 그 저 뭘 살 거는 거 아실 건 없고 이따 결과로 보세요, 결과로. 예? 네.
야, 우리 언제 들어갈 거야?
어제 지수낙폭이 워낙 커서 일단 오전장은 좀 지켜보고.
부지런한 새가 먹이를 먼저 먹는 법이다. 안녕. 하... 장도 안 좋은데 이 정도면 선방한 거지 뭐.
아빠, 할아버지 오셨어.
아.
아, 야야, 어떻게 해서 얼마 벌었어?
아, 오늘 장이 안 좋아서
까먹었냐?
조금 한 5% 정도요.
5%면 얼마야?
1인당 5만 원씩 까먹은 거야?
오늘 워낙 장이 안 좋았어. 그 정도면 선방한 거야.
네, 안녕하세요.
오빠, 오빠는 얼마나 까먹었어?
주식? 우리 안 까먹었는데 돈 벌었어?
그래?
얼마나?
한 10만 원씩 벌었어요.
헉, 진짜야? 좋겠다.
아, 쟤는 돈 벌었다는데 우린 뭐야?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니네 왜 까먹었어?
아니, 조금요.
아이, 어떻게 됐냐 첫날 성적? 어?
5만 원씩 손해봤어요.
그래? 하긴 오늘 종합주가지수가 좀 떨어졌더라.
근데 재황이네는 10만 원씩 벌었댄다?
어? 아니 그럼 첫날서부터 10%나 수익 올린 거야?
아이, 겨우 하루 수익 난 거 가지고 뭐. 아이. 아.
여보세요?
홍렬이냐? 저녁 먹으러 와라.
네.
오늘 어떻게 됐냐?
아, 오늘도 장이 안 좋아서.
또 까먹었냐? 얼마나?
가서 얘기해요.
아, 오늘 잘 할 거라며. 본전 찾는 다음에.
오늘 지수가 30이 넘게 떨어졌는데 아버지는.
아, 그래서 얼마나 잃은 거예요?
한 10% 정도 뭐. 아, 그래도 선방한 거예요. 다른 건 다 하한가예요.
네가 산 주식은 뭔데?
삼진 반도체요.
잘못 산 거 아니야 그거?
아, 장이 안 좋을 때는 다 블루칩 사고 그러는 거예요. 뭘 모르시면서.
작은 아빠 오셨어요?
지금 오냐?
네. 오늘 어떻게 됐어요?
오늘 또 마이너스 10%란다.
에? 아니 뭐 또 재황이네는 오늘 상한가 쳤대요.
상한가 쳤대? 아니 뭐 샀는데?
코스닥에 디온소프트인가 뭔가.
야, 이건 뭐야? 넌 어떻게 된 거야?
아, 뭐요? 아, 그렇게 하루 이틀 해서 닥달하실 거면 돈 빼가세요.
아, 뭐 그렇다는 거지 뭘.
저 작은 아빠 전 빼주세요.
뭐?
아니, 그냥 손해본 대로 돈 빼주세요.
왜? 재황이한테 맡기려고?
아니 뭐 그냥.
그래, 뭐 저 너 편한 대로 해라. 뭐 네 돈 가지고 네 맘대로 하는 거지 뭐.
죄송해요.
내일 돈 빼줄게. 아, 시작하자마자 또 떨어지네. 어떻게 된 거야, 이 삼진반도체가. 이럴 수가 없는데. 아, 씨.
삼진 반도체 종가가 얼마야?
어머, 상한가네?
상한가야, 상한가.
아, 홍렬이 이놈이 장 안 좋을 때는 블루칩 사라고 그러더니 이놈 자식 말이 맞았네.
어허, 이제 슬슬 실력 발휘를 하네.
야, 넌 어떻게 찍는 거마다 상한가냐?
얘가 그냥 찍는 게 아니야. 얼마나 분석하고 사는데.
삼진 반도체는 또 어떻게 들어갔어?
오후 1시쯤에 미국 선물시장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갑자기 급등하더라고. 그래서 들어갔지.
너한테 돈 맡기기 진짜 잘했다. 야, 건배 건배 건배.
형님, 그 오늘 삼진 반도체 상한가 쳐서 본전은 건지셨겠어요? 왜 저러시지? 아, 어서 오세요.
맥주 마셔?
예, 앉으세요 여기.
우리 오늘 거 상한가 쳤다?
우리도 삼진 반도체 들어가서 먹고 나왔다?
와, 그럼 오늘은 두 팀 다 삼진 반도체로 한번 번 거네?
야. 아, 안녕하세요.
처제 오늘 노홍렬 펀드 상한가 친 거 알지?
들었어요.
증권 귀신 어딨어?
아빠.
뭐였어요?
야야, 우리 오늘부로 본전 다 찾거나 마찬가지지?
뭐래? 삼진반도체 오늘 상한가인데?
아침에 1,000원 빠지길래 팔았어요.
뭐?
아빠.
야야, 너는 참.
그럼 뭘 샀어?
코스닥에서 뭐 하나 샀어.
아, 그럼 그건 어떻게 됐는데?
오늘은 조정을 받았는데요. 내일부터 치고 올라갈 거예요.
그럼 우리 또 잃은 거야?
하루 가지고 이렇다 땄다 그러지 좀 마라.
야, 이건 뭐 이래? 이거 사흘째 이거 얼마나 까먹은 거냐?
우린 삼진 반도체 들어가서 10만 원씩 벌었는데.
뭐야? 아니 그럼 네 3일 연장 먹은 거야?
아, 저희 벌써 수익률 30% 가까이 됐어요.
야, 이거 안 되겠다. 돈 빼자. 야, 돈 까먹는 귀신 내 돈 빼줘.
에?
내 돈 빼라고.
아, 내 돈도 빼라. 네 형수 거하고.
아, 정말. 아, 좀 왜들 그래 진짜 며칠이나 됐다고.
아, 빼, 빼. 너 하는 꼬락서 보니까 안 되겠어. 재황이한테 맡겨야지.
아니 도대체 저 어린애가 뭘 안다고 그러세요? 아, 알았어요. 내일 빼드릴게요.
내일 아침 은행 열자마자 빼.
알았어요, 알았어요. 재황이 믿다가 나중에 망하고 후회는 하지 마세요.
야, 그거 나중에 나 한 번만 입자.
맘대로 해. 안녕히 주무셨어요?
피곤해 보이세요? 어제 못 주무셨어요?
아니야, 먹자.
아빠, 오늘은 우리 주식 그거 오를까?
올라, 올라, 걱정하지 마.
민정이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유진바이오테크 사신 것 같은데 그 회사에서 만든 항생제 FDA 승인 못 받을 것 같다 그러던데 오늘이라도 빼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밥이나 먹어라. 겨우 며칠 수익률 올랐다고 다 아느냐 그러는 거 아니다.
네.
넌 지금 네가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되는 모양인데 시간이 지나면 네가 얼마나 겁 없이 아무것도 모르고 덤볐다는 걸 알게 될 거야.
예.
하, 진짜 이거 왜 이러냐 이거. 아, 정말. 하, 팔어. 팔어, 팔어. 아, 환장하겠네 진짜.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르고 돌아버리겠네.
야, 그럼 우리 지금까지 얼마나 번 거야?
형 같은 경우는 수익률이 한 40%가 넘지?
정말이냐? 그럼 나 40만 원 번 거야?
응.
야.
나는.
할아버님이랑 소장님은 이제 원금 거의 회복하셨어요.
야.
그래? 야, 이거 다행이다. 에?
아이씨, 나도 진작에 들어올 걸.
아니, 그러게 나 들어올 때 같이 들어오셨으면 좋았잖아요.
아니, 넌 얼마나 났는데?
나는 원금 찾고 15만 원 벌었지.
어이구, 야. 하루라도 먼저 들어오는 건데 말이야. 저 할지도 모르는 저놈한테 맡겨가지고 말이지.
야, 너 그럼 내일도 갖고 있을 거야 이거?
아니, 내일은 팔고 제3시장에 뭐가 하나 있어.
제3시장?
제3시장에 새로 상장되는 게 하나 있는데 제가 보기엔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그래?
안녕하세요.
아, 오세요.
종호가 어서 와라.
저 아빠 어디 계세요?
방에.
저 오늘 우리 거 어떻게 됐지?
니네 오늘 망했다. 니네 오늘 반토막 났어.
정말요? 아빠.
왜?
아줌마가 아줌마 돈 빼주면 안 되겠냐고.
알았어.
그리고 아빠 나도. 아빠 미안.
알았다.
오빠 내 돈도 맡아줘.
나도 맡겨도 돼?
그러세요.
그럼 이제 우리 식구 전부가 권재형 펀드에 가입한 거네?
그러네요.
그렇게 되네.
<laughs>
공부하냐?
예.
오중이는?
아, 친구 만나러 나갔어요.
어, 그래. 요즘 장이 왜 그 모양이냐?
우리 경제 자체가 어려우니까요.
요즘 같을 때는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 대형주도 그렇고 중소형주는 좀 위험하고 말이야.
그렇죠.
단타 매매 하려고 그래도 장이 움직이질 않으니. 아, 참. 뭘 해야 되나? 제3시장 쪽으로 봐야 되나?
저도 그럴 참인데.
그래? 어디 봐둔 데 있어?
예, 바이오셀이라고 며칠 있으면 상장될 주식인데요.
바이오셀? 어디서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아는 사람이 그 회사 창업 멤버인데 그 액면가보다 저한테 조금 더 쳐서 주기로 했거든요.
그래?
일단 상장되면 몇 배로 튈 것 같긴 한데 아휴, 모르죠. 일단 상장되면 동향 봐서.
재황아, 거기 있잖아. 이거 사는 김에 이거까지 합쳐서 사면 될까?
많이는 못 살 텐데.
재황아.
상장하자마자 오르는데요.
저거 봐, 저거 봐. 막 올라, 막 올라.
1,400원이면 두 배지, 두 배.
두 배 올랐어, 두 배 올랐어, 두 배 올랐어.
계속 오른다, 계속.
야, 2,000원이면 세 배야, 세 배, 세 배, 세 배.
너무 갑자기 오르는데 아무래도 이쯤에서 던져야 될 것 같아요.
던져.
어떻게 됐어?
어?
아, 매도됐어요.
빨랐어, 빨랐어. 야, 돈 벌었어, 돈 벌었어, 돈 벌었어. 돈 벌었어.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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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가자. 야.